오늘같이 두 사람에게 너무나 중요하고 행복한 시작을 알리는 오늘 귀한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한가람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태풍의 영향으로 날씨가 좋지 않았었는데요. 오늘 예식장을 오면서 하늘이 너무 좋은 걸 보니 우리 하늘도 우리 신랑 신부를 축복해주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예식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되는 만큼 우리 아름다운 신랑 신부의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신랑 오승민 군과 신부 이지은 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식 시작에 앞서서 양가 어머님들께서 화촉점화를 위해 입장해 주실 텐데요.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화촉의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촉 점화가 진행될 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화촉의 점화가 되었는데요. 다음은 양가 어머님들 간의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수고해주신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화촉의 점화를 환하게 밝혀주셨는데요. 다음은 저희가 너무나 보고 싶었던 우리 신랑 신부님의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뒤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분들께서 함께 입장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이 순간 긴장되고 떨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함께 입장할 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저희가 너무나 보고 싶었던 오늘의 주인공 우리 신랑 신부님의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너무나 귀엽고 너무나 아름답게 입장해 주셨는데요. 입장에 이어서 다음은 두 사람 간의 예를 드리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봐 주시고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을 담아 맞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우리 신랑 신부는 내빈 여러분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맞절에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사랑의 서약을 낭독할 텐데요. 앞으로 우리 신랑 신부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 만큼 잘 들어주시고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낭독은 신랑 신부님께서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맹세한 내용과 같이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이제 신랑 오승민 군과 신부 이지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9월 5일 사회자 한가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예식을 축하하기 위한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너무나 특별하게도 우리 신랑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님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님께서 신부님을 향한 사랑의 세레나데를 해주셨는데요. 너무 아름답게 잘 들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 예식을 기념하기 위한 케이크 커팅 시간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케이크 커팅을 함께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사회자인 제가 하나, 둘, 셋이라는 호령에 맞춰서 케이크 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팅이 진행될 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우리 커팅칼을 함께 잡으시고 케이크 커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로써 오늘 예식을 기념하는 케이크 커팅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 주셔서 우리 아름답고 정말 잘생긴 우리 신랑님과 신부님의 모습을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예쁘게 살아가는 모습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 또한 앞으로도 잘 살겠다는 그 마음을 담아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네, 우리 부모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신랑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아들로서 태어나 이제는 가장이 되고자 합니다. 아들로서도 너무나 훌륭하게 잘 자랐던 우리 아들이 이제는 가장이 돼서 살아가는 그 모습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도 앞으로도 우리 부모님께 효도하고 잘 살겠다는 그 마음을 담아 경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 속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예식을 직접 축하하기 위해 먼 길까지 찾아와 주신 그 은혜에 더불어 우리 신랑 신부 잘 살겠습니다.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담아 우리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인사해 주실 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오늘 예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흘러가는데요. 이제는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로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가 팔짱을 끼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잘 살아라, 행복해라 라는 마음을 담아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 속의 마지막 순간인 만큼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핸드폰을 꺼내주셔서 이 순간을 사진으로도 동영상으로도 추억을 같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차게 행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